Hello everyone, my name is Caleb. I'm so happy to meet you on the interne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어쌤 케일럽입니다. 저는 그동안 학원 강의를 통해서 많은 직장인들을 가르쳐 왔는데요. 그동안 그분들의 영어에 대한 어려움과 애환을 제가 잘 이해해 왔고요. 또 좋은 도움을 드려왔습니다. 이번에 저는 비즈니스 주말 영어 특강, 특히 회의와 토론에 필요한 영어를 가르치게 됐습니다. 이 강의는 총 20개의 강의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강마다 첫 번째 8개의 top expressions를 배우게 되고요. 그 8개의 문장들을 기반으로 또 다양한 또 문장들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또 각 강의 마지막에서는 3개의 가장 중요한 핵심 패턴을 공부하는 것으로 각 강을 마무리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께서는 회의와 토론에 필요한 필수적인 영어 표현들을 마스터하실 뿐만 아니라 영어에 대한 자신감과 또한 영어의 샘이 여러분에게 흘러넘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Don't hesitate to jump into my class. You will have a great command of English. Welcome to my class.